우리가 이제 이 화두 공부를 하는 데 있었어요. 이 화두 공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인류 문명이 개발한 공부 방법 중에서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이고 수승하다. 인류가 그동안 개발한 깨달음의 길, 영원한 대자유, 생로병사의 괴로움을 해탈하는 가장 빠른 길이 바로 화두인데요. 이 화두는 언어와 문자, 생각의 길과 말길을 끊어서 생각과 말을 탁 끊은 그 자리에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빠른 겁니다. 이제 이웃 종교나 또 교학이나 위빠사나나 또는 이제 노자장자, 유가, 어떤 철학, 인문학, 모든 공부들은 다 논리와 이해, 언어와 문자를 통해서 진리를 추구한다면 이 화두는 언어와 문자를 다 끊어서, 그죠? 언어도단, 예. 언어도단, 직지, 인심이죠. 돈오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하는 건 없어요. 그런데 이 공부가 이제 좀 어렵죠. 어렵기 때문에 신심이 있어야 돼요. 모기가 무쇠 소를 확 물어 떴듯이 우리가 이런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. 그래서 이 화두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믿음을 갖추지 않으면 공부가 어렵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대개 이제 우리가 조사어록이나 경전 공부를 하더라도 신심이 없이, 그죠? 그냥 아르마리로 공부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아르마리도요, 어느 정도 경지에 들어가면은 신심이 바탕되어야 그것이 공부가 더 깊어지는 것이지, 신심이 없으면은 이 아르마리 속에서 계속 이렇게 맴돌게 돼요. 맴돌게 되어가지고, 공부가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옛말에 좋은 일 하는 것, 남을 돕는 일을 하는 것은 3살 아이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80대 노인도 하기 어렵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착한 일하고 좋은 일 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평생 그렇게 착한 일하고 좋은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이게 쉽지 않아요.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화두선은, 간화선은요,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. 믿음. 왜? 분별망상을 다 끊어서 화두로 바로 자기 본성을 바로 밝히는 거기 때문에, 자기 마음을 바로 환하게 밝히기 때문에 그걸 하려면 이제 언어와 문자 세계를 다 정리를 하고 그것을 비우고 바로 화두로 들어가려면 이제 이 믿음이라는 것을 이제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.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믿음을 이제 신심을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성철 스님 같은 분은 이제 3000배를 권유를 했죠. 3000배. 그래서 여러분들 도반님들 중에서도 아직 화두 공부를 했는데 아직 3000배를 안 해보셨다. 불자님들 중에 아직 3000배를 안 해보셨다 그러면 꼭 저는 3000배를 한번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. 3000배 정도를 하면은 자기가 신심도 다져지고 또 이 공부에 대한 자신감도 서게 되거든요. 자기 자신을 믿게 된단 말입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기회를 꼭 만드셨으면 좋겠다.